누굴 때려요, 자꾸? 자, 오, 오, 오! 자, 이거 뭘까, 이거 뭘까요? 오케이.
아, 저 이 신발밖에 안 신어가지고.
아, 그럼 이제 뭐 신어요?
자신 있는 부위는 엉덩이인데요.
아, 예.
제가
일어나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형이 형 걸 모르면 어떡해요?
자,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바로 기부 전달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념 촬영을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우리 기부 되고 몸으로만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자, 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틀렸습니다. 오토바이 아닙니다. 자, 뒤쪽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승마 정답입니다. 문제를 보여주세요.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볼링 정답입니다. 자, 우리 자, 누굴 때려요, 자꾸? 자, 오, 오, 오! 자, 이거 뭘까, 이거 뭘까요? 오케이! 자, 이쪽 가게요. 육 번 테이블 가겠어요. 육 번 테이블. 이런 제스처를 갖고 있는 선수. 네, 이런 제스처를 잠깐만, 너무 보지 마세요. 너무 보지 마세요. 그쪽 보지 마세요. 자, 너무 뒤하니까. 예, 한번 가볼게요. 자, 보여주세요. 자, 어디로 갈까요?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배역이 정답입니다. 예. 사 점, 십오 번 테이블 사 점으로 드리겠습니다. 칠, 육, 오, 사, 삼, 이.
갖고 다니던 그 가방이.
아, 원정 다니실 때 화장품을 넣고 다니는 가방이 되겠습니다. 자, 자, 우리 이도헌 선수의 직접 애장품을 전달하도록 하겠고요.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저 이 신발밖에 안 신어가지고.
아, 그럼 이제 뭐 신어요?
아, 여러 개 있습니다.
여러 개 있어요. 알겠습니다. 자, 추첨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 감사합니다. 우리 천천히 전달. 김진모 선수가 D리그 때마다 쓰셨던 농구화와 액션 인형 주인공은요. 자, 직접 팬분들께 전달해 주시고요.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하겠습니다. 가운데로 좀 위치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자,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가운데 위치해 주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 바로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우리 축하해 감사합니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우리 많은 또 팬분들과 좀 의미 있는 시간을 함께 갖고 있는데요. 일단은 우리 차바위 선수 오늘
뭐 성호랑 정훈이랑 철욱이가 또 지금 팀에 빠르게 적응 잘하고 있고 그런 좋은 분위기 이어가서 올해는 꼭 봄까지 농구할 수 있도록 네, 하겠습니다.
아, 네. 정말 일단은 보기만 해도 좋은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우리 그리고 이대헌 선수는 케이비엘에서 우리 몸이 좀 가장 좋은 선수로 또 이렇게 좀 소문이 나 있다고 해요. 우리 팬분들 앞에서 본인이 가장 자신 있는 부위를 한번 포즈를 한번 보여드려도 될까요?
그 자신 있는 부위는 엉덩이인데요.
네. 아, 예.
제가
일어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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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히 제 팬분들한테 제 엉덩이를 보여드릴 수 없기 때문에.
네. 네. 그 팔뚝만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팔뚝이요?
네.
팔뚝은 뭐
아, 예. 아, 고맙습니다. 이대헌 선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뭔가 우리 팀만의 특별 장점 같은 게 혹시 느낀 게 있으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선배 후배 간의 그런 사이도 좋고 호흡도 좋고 어, 그런 밸런스가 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이 팀이 밖에서 봤을 때 분위기가 좋은 팀인지 좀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밖에.
여행이라기보다 이번 시즌 더 잘하려고 제가 오월 한 달 내내 휴가 기간에 운동을 했거든요.
네. 네.
그 모습을 이제 다음 시즌에 꼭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좀 말씀하시는 이대헌 선수가 자꾸 마이크를 들려고 하셨어요. 혹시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세요? 아, 빼주셨습니다.
낙현이는 약간 여행보다는 매일매일이 술일 것 같아가지고.
네. 아, 네. <laughs> 아, 평소에 음주를 좀 좋아하세요?
좋아하는 거지 자주 마시진 않아요.
아, 자주 마시는 거 좋아할 수도 있죠. 근데 또 절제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또 반대로 또 이대헌 선수의 또 이런 점을 좀 폭로하고 싶다 이런 게 또 있을까요? 김낙현 선수 입장에서는?
없습니다.
아니, <laughs>
어, 좀 자아가 약간 두 개인 것 같은. 네.
자아가 두 개다.
선수들이랑 있을 때랑 그 와이프분 형수님이랑 있을 때랑 너무 차이가 큽니다.
네. 네. 아, 일단은 그래서 이 영상을 우리 와이프분이 보실 수도 있어요. 오 초간 영상 편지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나 사랑해.
내 와이프 어디가 제일 좋습니까? 어떤 부분이?
고를 수가 없습니다.
아, 야. 좋아요. 일단 이 영상이 꼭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와이프분께서도 굉장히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두 분의 모습이 너무나도 보기 좋은데요. 이번에는 우리 신승민 선수가 진짜 좀 더 대구의 김우빈이 되지 않았나. 우리 신대빈님이 거의 되어가고 있는데, 어, 이대헌 선수 할 말이 있나요?
어, 그 운동 열심히 한 만큼 한 복근을 한번.
아, 복근을!
어떻게 계속 가능하시겠어요?
아직 아직 미완성입니다. 예.
아, 미안해서 그러면 시즌 중에 네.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거는 몸 제일 좋은 대헌이 형이 보여줘야 돼.
아, 그렇죠. 사실 이거는 네.
보여줘,
우리
제가, 제가,
보여줘.
<laughs>
제가 그럼 준비해서 딱 한 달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달 뒤요. 유튜브 촬영을 한다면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얼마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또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이대헌 선수의 복근을 한번 한 달 뒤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대헌 선수가 비교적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페가수스티비에 출연을 좀 적게 하는 편이더라고요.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카메라를 찾아다니는데 카메라가 피해 다니는 것 같아요.
카메라가 피해 다닌다? 본인은 이제 촬영을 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예.
따로 브이로그라도 한번 시킬까요?
그러니까요. 예, 저 그 생각했는데 그럼 이대헌 선수에게 만약에 카메라를 하나 쥐어주면 브이로그 찍으실 수 있을까요?
브이로그.
어, 뭐 팬들이 원하시면은 하루
네. 여러분 원하세요? 원하세요? 박수 한번 해주세요. 그럼 그 브이로그 속에 이대헌 선수의 복근도 한번 넣는 걸로 포징을 해서 네.
대신 같이 낙현이와 함께 하겠습니다.
거울 보면 거울 보면 포즈.
아, 거울 보면서 하는 그 모습도 하나.
아니요, 그 낙현이와 그런 거울 속에서 둘이 그 포즈를 취하면
네. 그러면 그 컨텐츠 두 분이서 한번 작성 한번 만들어서 좀 재밌게 한번 촬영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또 페가수스티비를 통해서 또 멋진 활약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매 시즌 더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도록 또 다 같이 열심히 할 테니까 계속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정말 멋진 누군가에게는 삼 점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꿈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선수들에게는 삼 점이 그냥 삼 점의 한 부분이 될 수 있겠지만 이 삼 점이 쌓여서 우리 대구 지역 아이들에게는 꿈을 꿀 수 있는 또 기회가 될 수가 있는데요. 우리 이천이십오 년에도 많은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팬분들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자, 우리 경매를 통해 얻어진 수익금은 애장품 판매 수익금과 함께 대구 지역 다문화 아동 지원 및 학교 농구 저변 확대를 위해서 시설 개선에 사용될 예정이니까요. 우리 팬분들께서 좋은 마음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구 내려오면서 그 당시에는 좀 비싼 금액으로 샀는데 네, 아무튼 좋아하는 거여서 갖고 나왔어요.
네. 아, 우리 나는 구매하겠다 하시는 분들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만 원부터 가겠습니다. 만 원! 팔만 원! 어, 두 분 지금 승부 붙었어요. 구만 원! 구만 원 낙찰 되셔서 축하드립니다. 나와주시고요. 부탁드리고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
좋아하는 악기인 농구화인데요.
네, 와, 네.
혹시 제가 이거 새로운 제안을 한번 반, 좀 제안해 드려도 될까요?
네, 새로운 제안 해주세요.
이거를 제가 사고 제가 팬분들한테 질문을 드리면 그걸 맞히면은 이제 그걸로 다 기부가 되는 거잖아요.
네. 선물을 해주는 건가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삼십만 원이 사겠습니다.
와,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대헌 선수가 직접 구매를 한다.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선수들은 뭐가 될까요? 야, 이거 큰일 났네.
뭐야? 네, 죄송합니다.
자, 네.
<laughs> 일단은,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접수할게 고요. 그러면은
저의 엠비티아이를
자, 엠비티아이입니다. 자, 어디로 갈까요?
제가 최근, 최근에 엠비티아이를 다시 했는데요.
네, 바뀌었을 수도 있죠.
네, 네, 바뀐 걸로 그거를 맞추시는 분께.
네. 자, 그러면 손을 가장 먼저 들어줄 쪽으로 가서 제가 맞출 수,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I S I S F J.
아이에스에프제이.
아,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이대헌 선수? 아이에스에프피.
I
에스에프피. 잠깐만요, 확인하겠습니다. 헷갈릴 수 있습니다. 갑자기 되자.
뭐야? 형이 형 걸 모르면 어떡해요?
자, 아이에스에프피.
문제를 아, 틀렸습니다.
문제는. 아, 틀렸습니다. 어디? 아이에스티피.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엔에프제이.
아이엔에프제이.
네?
아이엔에프제이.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나오세요. 야, 그러면 진짜 이대헌 선수 선물 전달해주세요. 여기 앞에서. 자, 앞에 카메라 바라보시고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대헌 선수는 꼭 잊지 말고 네. 나가시면서 꼭 결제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원정 경기 때 입었던 유, 유니폼 상의입니다.
원정 경기 때 입었던 유니폼 상의가 되겠습니다.
예, 좀 땀이, 예, 어, 괜찮아요.
아, 땀은 많이 났었지만 깨끗하게 빨았던 우리 김낙현 선수의 체취가 묻어있는 좋은 유니폼이 되겠습니다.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이십오만 원. 잠깐만요. 혹시 삼십만 원 두 분 나오세요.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야, 김낙현 선수의 체취가 묻어있고 깨끗이 빨아온 원정 유니폼 주인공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다 삼십만 원을 외치셨기 때문에 네.
오만 원부터 시작한 이유가 애초에 제가 결제를 하고 드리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그냥 제가 결제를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자, 고맙습니다. 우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취하고 싶은 작은 포즈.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는 하트 한번 하겠습니다. 하트. 뭐, 볼하트, 반발하트 선수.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것은 공식적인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찾아다니는데 카메라가 피해 다니는 것 같아요. 아니요, 할 말이 없었어요. 네. 시즌이 끝나고 되게 빨리 비시즌이 돌아왔는데 일찍 이렇게 팬분들과 이렇게 좀 즐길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좀 재밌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브이로그 진짜 찍으신 건가요?
브이로그 제가 한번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최대한 그거는 이제 제가 한 달 동안 노력을 해보고 만약에 아 이거는 가능하겠다 싶으면 하고요. 네, 그렇게 한번.
지금은 몇 퍼센트 만들어져 있어요?
지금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네.
그럼 몇 프로 이상 되면 공개하실 거예요?
구십오 퍼센트 이상 돼야.
구십오요?
네.
네? <laughs> 한 달 맞네요?
<laughs> 한번 최대한 한 달 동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혹시 한 달 뒤에 아니더라도 구십오 퍼센트 되면 말씀해 주세요.
언제든 달성하면은 네, 알겠습니다. 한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어쩌니.